2021년과 2023년에 출시된 맥북 프로 그리고 M2 맥북 에어는 상단 베젤을 줄이며 전작 대비 화면이 더 커지는 대신 반갑지 않은 19 노치를 달고 돌아왔습니다. 어쨌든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진 거니까 환영한다는 의견도 있긴 하지만 Face ID도 안 되는데 화질 업그레이드를 위해 받아들이자기엔 그 존재감이 너무 크죠. 마치 갤럭시 폴더블 시리즈의 가운데 주름처럼 엄청 거슬리지는 않지만 계속 눈에 보여서 신경이 쓰입니다. 아무리 봐도 M형 탈모 같기도 하고요. 이런 맥북 유저들을 위한 간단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무료 앱 TopNotch인데요. 아주 단순하면서도 직관적인 기능을 가진 TopNotch는 노치가 있는 상단바를 일괄적으로 검게 만들어줍니다. 배경만 검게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좌측의 옵션이나 우측의 아이콘 등은 그대로 표현됩니다. 원하는 대로 켜거나 끌 수 있고 설정 항목에 Enable on MacBook Screen Only를 통해 외장 모니터를 연결했을 때 해당 모니터의 메뉴바에도 검은 배경을 적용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몇 차례 사용하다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배경화면 설정으로 들어가 다른 배경화면을 선택했다가 다시 설정하면 제대로 작동됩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윈도우 컴퓨터만 사용하던 제가 M1 맥북 에어를 통해 맥 OS를 처음 접했을 때 가장 많이 했던 생각 중 하나는 바로 제어판 없어? 였습니다. 윈도우 환경과 너무 다른 맥 OS는 무엇보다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지우는 방법이 너무 낯선데요. 이런 응용 프로그램의 삭제를 간편하고 직관적으로 만들어준 앱이 있습니다. 바로 Clean My Mac X인데요. 윈도우에서 익숙한 프로그램 제거창처럼 직관적인 디자인을 하고 있어 쉽고 편리하게 앱과 관련 파일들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Clean My Mac X는 스마트 스캔 기능을 통해 나도 모르게 쌓여있던 수많은 찌꺼기 파일들도 말끔하게 지울 수 있고 malware라고도 부르는 갖가지 악성 코드들을 쉽게 발견하고 금방 지워서 내 소중한 맥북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건드리고 싶지 않은 설정들이 포함된 앱들의 경우 환경 설정의 예외 목록을 통해 제외 가능하며 크고 오래된 파일 메뉴에 들어가면 내가 거의 쓰지 않으면서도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파일들을 쉽게 찾아 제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메뉴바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현재 CPU나 램 사용량 등을 확인할 수 있어 마치 인바디처럼 현재 상태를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Clean My Mac X는 구독형과 영구 결제형의 두 가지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아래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면 정가보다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한 달 이내에 환불도 가능하니까 마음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앱은 Run Cat입니다. 말 그대로 고양이가 메뉴바 위를 달리게 하는 앱인데요. 메뉴바 위에 고양이를 클릭해 System Info를 열면 CPU와 램의 현재 사용 정도, 배터리 잔량, 배터리 사이클 횟수나 저장 공간 사용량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PU의 사용량이 올라가면 설설 뛰던 고양이가 엄청난 속도로 달립니다. 아주 직관적으로 맥의 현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죠. 사실 배터리나 램 잔량, CPU 활용 정도는 앞서 말씀드린 Clean My Mac X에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Run Cat이 좀 더 시각적으로 직관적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귀여우니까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고양이를 누르면 러너 메뉴를 통해 달리는 고양이를 다른 고양이, 혹은 새, 사람, 운동하는 사람, 심지어는 회전초밥이나 일본식 사죄까지 선택이 가능한데요. 심지어는 러너의 추가 구매도 가능하니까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선택해 메뉴바를 꾸며보세요. 저는 고양이의 치명적인 뒤태로 설정해 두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앱은 Tiles입니다. 창을 여러 개 띄우기 불편한 맥에서 창 관리 앱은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사실 가장 유명한 것은 유료 앱 Magnet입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Tiles가 무료 앱이면서도 거의 비슷한, 부족하지 않은 기능을 보여주는데요. 개인적으로 Magnet을 사용해 봤었는데 단축키 조합은 다르지만 기능적으로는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앱은 Amphetamine입니다. 이름만 들어서는 언뜻 위험하게 들리는 이름이기도 한데 흔히 히로뽕, 정확히는 필로폰으로 알려진 그것은 메스암페타민이고 그냥 암페타민은 각성제의 일종입니다. 아무튼 지금 설명드리는 앱 Amphetamine은 각성제를 먹은 것처럼 정신을 유지해 맥을 sleep mode로 들어가지 않게 합니다. 이게 무슨 쓸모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대용량의 파일을 다운로드하거나 업데이트를 진행할 때 혹은 용량이 큰 프로젝트 파일의 렌더링을 진행하는 경우 맥의 sleep mode에 들어가면 안되겠죠. Amphetamine의 아이콘을 클릭해 제한 없음을 설정하면 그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앱들을 하나둘 실행하다 보면 어느새 메뉴바가 가득 차는데요. 아이맥이나 구형 맥북 프로는 괜찮겠지만 M1 프로나 맥스를 탑재한 14, 16인치의 맥북 프로 그리고 M2 맥북 에어는 노치 디자인을 갖고 있죠. Top notch로 안 보이게 했지만 엄밀히 말해 없앤 것이 아니라 눈속임으로 가린 것인 만큼 노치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때문에 앱을 조금만 깔아도 노치 속으로 아이콘이 밀려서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앱들 중에 메뉴바에 아이콘만 나타나는 앱들의 경우 아무리 클릭해도 앱이 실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실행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노치의 아이콘이 숨어서 실행되지 않은 것처럼 보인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메뉴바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앱이 있는데요. 바로 Hidden Bar입니다. 이 앱은 아주 직관적으로 화살표를 펼치고 막대 왼쪽에 앱을 놓으면 화살표 안에 그 앱이 숨겨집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열어서 사용하는 거죠. 막대보다 오른쪽인 경우에는 화살표 바깥이라도 숨겨지지 않습니다. Tiles나 TopNotch, Clean My Mac X 같은 경우 항상 띄워두고 사용하는 앱은 아니기도 하고 특히 Tiles는 단축키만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숨겨두면 깔끔하게 메뉴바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무료이기 때문에 메뉴바에까지 유료 앱을 사용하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는 Hidden Bar가 매우 좋은 선택지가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소개드릴 앱은 IINA입니다. IINA는 macOS에서 가장 대중적인 영상, 오디오 플레이어인데요. 기본으로 설치된 QuickTime Player와 음악 앱은 굉장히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 플레이어가 필요합니다. IINA의 최대 장점은 직관적인 사용 방법, 그리고 무엇보다 무료라는 점인데요. 특별히 엄청나게 좋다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많은 분들이 사용해온 만큼 그 중에서는 IINA가 가장 안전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앱을 설치한 다음 메뉴바 좌측 메뉴의 설정을 열고 유틸리티 메뉴에 들어가 IINA를 기본 응용 프로그램을 지정을 승인하면 동영상과 음악 파일의 기본 플레이어가 IINA로 변경됩니다. 여덟 번째 소개드릴 앱은 Itsical입니다. Itsical은 메뉴바용 캘린더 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클릭 한 번으로 달력을 볼 수 있고 Preferences를 통해 캘린더에 연동된 계정을 선택하면 달력과 함께 앞으로 남은 일정을 미리 확인할 수 있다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메뉴바에 올라오는 아이콘을 원하는 형태의 날짜 표시로 구성할 수 있는데요. 기존에 기본으로 위치해 있는 날짜와 내용이 겹치기 때문에 이 날짜 옵션을 정리해주면 좋습니다. 최신 버전 벤츄라 기준으로 설명드리자면 시스템 환경 설정에서 제어 센터 메뉴로 들어가 하단의 메뉴 막대만 섹션 시계 항목에서 시계 옵션을 클릭하고 날짜 항목을 원하는 방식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 핸드폰을 충전기에 연결하고 자면 안 된다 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대부분의 배터리가 들어있는 기기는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완전한 방전과 충전이 배터리 수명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기 때문인데요. 20%에서 80% 사이의 배터리 잔량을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 항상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면서 맥세이프를 뺐다가 꼈다가 하기는 너무 귀찮죠. 충전 사이클이 너무 높아지면 중고 판매를 진행하는 경우 감가를 많이 먹을 수 있고요. 게다가 충전이 지원되는 외장 모니터라도 사용하는 경우에는 연결을 해제하기도 곤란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AlDente라는 충전량 제한 앱을 소개합니다. AlDente는 원하는 퍼센트를 설정하면 설정한 충전 퍼센트에 배터리 잔량이 도달한 이후 충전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전원으로 전력이 공급되는데요. 집에서 충전기를 계속 연결하고 사용할 경우 충전 한도를 50%로, 자주 가지고 나갈 경우 60에서 80%로 설정하는 것이 국룰인 듯한데 저는 보통 75%로 설정해 두고 있습니다. 무료 버전이 있고 유료 버전이 있는데 무료 버전인 상태에서는 배터리 잔량 설정만 가능합니다. 사실 그것만으로 충분한 앱이기 때문에 따로 결제를 진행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다만 앱이 실행 중이기 때문에 독에 계속 표시되는 것이 신경 쓰일 수 있는데 이 경우 모양 탭에 들어가 가장 아래로 스크롤을 내려서 독 아이콘 표시를 비활성화로 설정해주면 됩니다. 이 AlDente에서는 유의할 점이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배터리 보호를 위해 설정되어 있는 시스템 환경 설정 배터리 메뉴에서 최적화된 배터리 충전을 비활성화해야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AlDente가 강제로 충전 한도를 설정한 앱이기 때문에 만약 앱을 삭제할 경우 그 충전 한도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겁니다. 큰 문제는 아니고 만약 앱을 삭제한다면 충전 한도를 100%로 바꾼 다음 삭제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앱은 키보드 클리너입니다. 이 키보드 클리너는 이름 그대로 키보드를 맘 놓고 닦을 수 있도록 입력을 막아주는 앱인데요. 키보드 클리너를 실행하면 검은 막이 내려오면서 입력이 중단됩니다. 이 상태에서 키보드를 청소하면 되는데요. 트랙패드는 살아있기 때문에 키보드 쪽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청소가 끝난 후에 Command와 Q를 동시에 누르면 검은 막이 사라지는데요. 아무리 눌러도 키보드 소리만 나고 검은 막이 사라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장난 거 아니니까 당황하실 필요는 없고요. 키보드 클리너가 지금 사용 중인 앱으로 인식되지 않은 상태인 것이기 때문에 트랙패드로 검은 화면을 한번 클릭해준 뒤에 Command Q를 눌러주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여기까지 제가 유용하게 사용하는 앱 10가지를 소개드려봤습니다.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